들었지만 우선 종도들을 대하는 게 참 마음으로 무겁고 또 죄송스럽고 또 참회합니다. 문제는 <clears throat> 이 자리에서 누가 잘잘 못을 했다라는 것을 얘기한다면 전 종도가 두 개로 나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실정이고, 간단하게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은 앞으로 토론을 통해서 하나하나 궁금한 건 풀어드리겠습니다만은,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<clears throat> 파업을 해야 된다는 전제를 두고 어, 말씀드릴까 합니다. <clears throat> 사월, 아니, 음, 양력 오월 <clears throat> 팔일 날 정방사 주지 해일 스님이 그 종회의장 스님과 만날 의향이 있느냐 이렇게 전화가 와서 그, 그 전화는 참 한 이, 삼 일 전에 받았어요. 그러니까 어, 언제든지 예, 만나겠다 이랬더니 오월 팔일 날 시간이 의장 스님은 괜찮다는데 원장 스님 어떠냐고 물어서 어, 좋다 약속을 해서 호텔에서 저녁을 먹으면서 얘기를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. 의장 스님이 원하는 게 뭐예요? 결과적으로 나 하나 내려서 우리 종단 발전에 얼마만큼 이득이 되겠어? 그러니까 나 하나 내린 것으로 종단 발전한다면 나도 이해를 할 수 있겠는데, 나 하나를 내리기 위해서 밖에서, 내부에서가 아니라 밖에서 종단을 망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는 거다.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내가 잘못했다면 내부적으로 싸우자. 그리고 만약에 이 자리에 지금 합의를 하기 위해서 왔으니까 잘잘못을 떠나가지고 합의를 하는데 원하는 게 뭐예요? 그럼 내가 다 들어준다고 했습니다. 하나도 거절 안 하고 내가 다 들어준다. 그랬더니 <clears throat> 삼월, 작년 삼월 이십육일로 돌아가자. 좋다고 그랬습니다. 지금 우리 사수님이 여기 이 자리에 계시니까 내가 요거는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때도 우리 사수님께서 호법원장 출마를 할 때 이 자리에 내가 같이 있었습니다. 출마한.
출마를 한, 할 때 내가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수열 스님이 지금 호법원장 출마하는데 저희도 종도들이 좀 협조해달라. 내가 부탁을 했습니다. 내가 여기서 이 자리에서 부탁을 한 사람이 내가 스님을 반대했다고 지금 오늘날 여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, 내가 이 자리에서 부탁해놓고 내가 다른 데 가서 다른 사람을 선거운동을 했다. 이건 내가 벼락 맞을 권리. 지금까지 내가 한 번도 변명해 본 일이 없는데 <clears throat> 오늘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혀 내가 언젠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중앙종회의원들 중에서 내 전화를 받아가지고 누구를 내가 다른 사람을 지지해달라 했다. 또 우리 수열 사수를 지지해달라 했다. 누구든지 내 전화를 받아본 사람이 있으면 내가 사직하겠다. 중립을 지켰습니다. 여기서는 내가 분명히 지지를 해달라고 했고, 중앙에 가서는 내가 어떤 사람을 지지하면 그 종단을 내가 이끌어갈 수 있는 명분이 없다. 이런 우리 부장 스님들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꼼짝도 안 하고 전화 한 통화도 내가 해본 일이 없어요. 그런데 오늘날 오해가 돼서 지금 내가 많이 곤욕을 치러왔습니다. 그거 이따 토론회에서 밝혀질 것을 보고, 에, 내가 이 자리를 빌어서 사수께서 섭섭한 게 있다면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사죄를 드립니다. 나는 그 원칙을 총무원장이 되면 누구나 하다못해 지방 종무원장이 되더라도 그 많은 사람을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종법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악법도 법이라고 종법을 바꾸기 전까지는 그 법에 의존해서 총무원을 이끌어갈 수밖에 없다. 이런 생각을 지금도 변함없이 가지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때 그 삼월 이십육일 날로 <clears throat> 돌아가자. 좋습니다. 그건 삼월 이십육일 날 돌아간다는 것은 에, 호법원장을 인정해라. 어, 좋다. 인정하겠다. 에, 두 번째, 징계자들은 어떻게 할 거냐? 징계자들은 호법원장을 인정하면 호법원에 우리가 전부 이제 올려서 호법원에서 재조사하라고 내려오면 거기에 따라서 선별해서 우리가 다시 그걸 논의하면 될 것이다. 그러니까 그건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원칙적으로 합의를 했어요. 팔 일에. 그, 그 팔 일에 합의를 하면서 그 뒷날 나한테 뭐라고 하냐면 우리 호법원장 스님도 동의했다. 그 내용에. 이런 얘기까지 들었습니다. 그런데 <clears throat> 그 이제 실무자 협상을 하는 과정에서 종회에서는 부의장이 나왔고 총무원에서는 총무부장이 이렇게 나갔습니다. 근데 첫날 만나니까 종회에서 이억을 기체 승인해서 썼는데 그걸 총무원에서 인정해달라. 그렇게 요구를 하니까 총무부장이 좋다. 그 인정하겠다. 에, 일 년에 종회에다가 총무원에서 <clears throat> 육천만 원씩 종회 운영비를 지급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년에 육천만 원씩 하면 일억 이천이 되니까 그동안에 거의 일 년에 가까운 밖에서 종회 활동도 하고 이랬으니까 왜 경비가 안 들어갔겠냐. 그 팔천만 원은 그 운영비로 털겠다. 이렇게 해서 그 합의를 봤다고 그럽니다. 근데 그 이튿날 <clears throat> 저 또 당사자들끼리 만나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, 에, 종회의장이 그 이천만 원 승인받기 전에 종회의장이 육천만 원을 썼는데, 에, 그걸 또 잊어버리고 말 안 했다. 그러니까 이억 육천으로 이제 돈이 올라가고, 또 전화가 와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냐면, 에, 비상대책위에서 얼마를 올릴지 자기는 모르겠다. 지금까지 얘기한 건 종회에서 쓴 돈이고 비상대책위에서 또 돈이 올라갈 것이다. 그건 얼마나 되는데 자기는 모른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아이들이 총무원에 들어와서 에, 한 달 정도 살았을 겁니다. 근데 그 사람들이 총무원을 접수해서 에, 한 달까지 갈 거라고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하-, 일 박 하는데 백만 원씩을 주기로 해서 그 사람들이 일 박 그 살았습니다. 그러한 돈들이 또 이제 지급돼야 될 것이다. 이런 말을 들으면서 이거는 도-, 그, 실무자들끼리는 도-, 그, 협상할 수가 없겠구나. 그래서 내가 이제 종회의장한테 다시 전화를 했습니다. 지금 실무자들끼리는 협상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우리가 원칙 합의를 했으니까 우리가 만나서 해결 못할 게 없지 않느냐. 그러니까 우리가 만나자. 그랬더니 실무자들끼리 조금 더 두고 보자는 거예요. 그래서 두고 봤습니다. 근데 실무자들이 더 이상 발전이 안 돼. 그래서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또 전화를 했습니다. 아, 실무자들끼리 도저히 안 되는데 우리가 한번 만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랬더니 에, 나중에 전화합시다 하고 끊어버리더라고. 근데 그 전화 끊었을 때가 에, 바로 그 뒷날 어떤 소리가 들어오냐면 이 종회의장, 호법원장, 지금 저 비상대책위 총무원장 대행 권한대행이 세 분이 이제 종정스님을 찾아가가지고 사표를 냈다. 이런 소문이 바닥에 나요.
그리고 <clears throat> 원로장이 그, 뒷, 그 소문이 난 다음에 원로장이 불러가지고 종정 스님이 원로장한테 전화 와가지고 사표를 받으라고 하는데 당신 사표 내시오 그러는. 내가 당신한테 사표 낼 일도 없지만 그분들이 사표 냈다면 나 그 사표를 한번 보고 싶다. 내가 그 사표를 받아보고 나서 어, 내가 생각해보겠다. 사표 낼지 안 낼지. 그러니까 원로의장 스님이 종정 스님한테 전화를 하더라고요. 지금 총무원장한테 사표를 내라고 하니까 내 앞에서 그대로 한 거예요. 사표를 내라고 하니까 그분들이 사표를 낸 것을 보고 결정하겠다고 하는데 에, 종정 스님이 그걸 팩스로 좀 사, 이렇게 보내주면 좋겠다. 이렇게 원로의장 스님이 내 앞에서 전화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종정 스님이 하시는 말씀이 종정이 받았다면 인정을 해야지 무엇을 그걸 못 믿고 보내라고 하냐고 하면 화를 팍 내면서 톡 끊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뭐 진짜로 사표를 냈는가? 이래가지고 총, 선암사 총무국장한테 전화를 해서 그 사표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봐라. 있다고 하면 이것도 나도 이제 고민을 해야 될 일이니까 있으면 한번 확인해달라 했더니 비구니를 몇 번을 불러서 얘기를 하니까 나중에 처음에는 있다고 하다가 나중에는 사표가 아니고 다른 것을 내놓고 간 게 있다. 그게 뭐냐? 첫 번째는 세 분이 거기다 이름을 써놨는데 내가 사표를 내는 동시에 사표를 내겠다. 사표를 낸 게 아니고 내가 사표를 내면 같이 내겠다. 이런 내용이고, 두 번째 내용은 이번 지금 비상대책위에서 사법부에 이제 나를 업무정지 가처분 신청을 했어요. 그러니까 그것이 끝나는 거에 따라서 하겠다. 그러니까 나보고 거기 가서 사인하라. 이런 얘기인데 <clears throat> 종정 스님이 나를 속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도. 그 분명히 내 사, 내가 사표 내면 사표 내겠다고 한 거지. 사표 낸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사표를 냈으니까 나보고 사표를 내라고 종정 스님이 압박을 한 거예요. 원로 스님, 원로장한테 전화해서. 그래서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요. 그리고 특히나 나하고 종회의장 스님이 합의하는 과정에서 가서 그랬다는 거죠. 문제는.
그래서 이건 아니지 않냐. 실무자들까지 그렇게 몇 번 놔둬보자 해놓고 그 실무자들이 안 되니까 내가 전화했더니 예, 나중에 보자 해놓고 전화 끊어놓고 지금까지 전화 없습니다. 근데 지금 그 짝의 비대측이나 종회 의원 스님들이 나한테 뭐라고 하냐면 내가 만나서 합의하자면 내가 다 거절을 했다고 그래요. 근데 나한테 전화를 한 통화도 누구를 통해서 만나자고는 얘기도 들어본 바가 없습니다. 내가 전화를 몇 번 했지. 지금도 내 전화번호를 그대로 지우지 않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했는지 그분이 했는지 이거는 정확하게 아마 나타날 것이라고 봅니다. 통화 기록을 보면. 에, 두 번째, 이제 내가 이 자리에서 음, 호법원장, 사정원장 스님, 아니, 원장 스님한테는 아까도 내가 사죄 말씀을 드렸지만 이후에 어쨌든 우리는 사숙길간입니다. 아, 내가 미안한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단 에, 내가 제주도 <clears throat> 그 선거 때 내가 종무원장 될 때 상허 스님하고 나하고 다퉈서 내가 종무원장 된 일이 있어요. 나는 사 년 동안 늘 그분 보면 에, 이렇게 마음의 부담을 이렇게 고개를 돌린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. 그때를 내가 되짚어 보더라도 내가 에, 사숙한테 어떠한 것도 내가 잘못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. 지금도 그렇고 그때도 그랬고. 그렇기 때문에 늘 미안한 감정을 가지고 있고 지금이라도 우리가 참 하나로 갈 수 있다면 내가 모든 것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보할 수 있다. 에, 그때가 <clears throat> 참 좋은 시기였다고 봅니다. 에, 오월 십육일 날 종단협의회에서 <clears throat> 그때 이십만 명 이상이 사람 모았습니다. 동원비만 삼십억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동대에서 광화문까지 연등 행렬을 했습니다. 생방송으로 해서. 그래서 내가 그 혜공 스님한테 했던 얘기가 기억나네요. 이후에 어쨌든 원칙적인 합의를 했으면 나중에 실무적인 것은 들어와서 총무원에서 합의해도 늦지 않다. 싸움 막질 하더라도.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우리 새 삼원장이 등을 들고 동대에서 광화문까지 걷자. 그럼 생방송으로 다 이게 되니까 각 종단에서 지금까지 불화를 일으켰던 것이 하나로 합쳐졌구나. 이 모습을 우리가 전 불교도들에게 보여주자. 두 번째, <clears throat> 우리 전 종도들이 사월 초팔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그래도 우리가 아, 믿고 따라갈 만한 그런 지도자다 하는 모양새를 보여주자. 생방송뿐만 아니라 그건 녹화도 또 불교티비에서 계속 할 테니까 그렇게 하자. 두 번째, <clears throat> 법보신문에 우리가 늘 광고를 냅니다. 어, 우리 이제 종회, 중앙종회의원이 누구누구고, 원로, 어, 의원은 누구누구고, 종정스님은 누구고, 총무원 부장스님들은 누구라고 해서 그 광고를 하는데, 그 광고에서 이름을 싹 빼버리자. 그리고 삼원장 이름으로 내자. 그 삼원장 이름으로 내면, 에, 모든 사람들이 아, 이거 하나 됐네. 근데 두 번째입니다. 그 세 번째, <clears throat> 우리가 법륜사 들어가는데 우리 삼원장 이름으로 현수막 하나 걸자. 내 요구는 이 세 가지였어요. 나 다른 요구 한 일이 없습니다. 근데 이 세 가지가 정말 사월 초파일을 앞에 놓아두었기 때문에 내가 가능하다고 봤어요. 왜 종도들도 용서할 거라고 봤어. 그래서 좋은 기회라고 봤고. 근데 그 기회를 우리 종회의장 스님이 본인이 싫어서 그냥 팽개친 건지 합의 자체를 주위의 압박에 의해서 못, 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종회의장 스님하고 모여서 헤어질 때 어떤 약속을 했냐면 종회의장 스님은 이걸 비밀로 해달라. 좋다. 에, 자기가 <clears throat> 수열 스님과 송종현 스님한테 자기가 에, 설득을 하겠다. 나는 저 지방 종, 종무원장들하고 우리 부장들 설득하겠다. 그래서 그 설득을 할 시간들이 필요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렇게 약속을 했었는데 그 약속한 과정에서 저 종정 스님한테 갔다 온 것이 정말 내내 지금도 마음에 걸리고 섭섭합니다. 그래도 내가 어저께 분과위원장 스님하고 또 저 한 두 분 저 중앙종회 비대측에 섰던 스님들 찾아갔습니다. 지금도 늦지 않았다. 합의를 좀 하도록 하자. 우리가 지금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는지 자꾸 따진다면 종단만 자꾸 어려워지지 덕 될 게 뭐가 있느냐. 그러니까 너희들이 앞장서서 합의를 좀 붙여주라. 세 사람을 만나고 지금 제주도 왔습니다. 그만큼 내가 잘했다 못했다 이런 것보다도 우리 종단이 하나 되기 위해서는 합의만큼 좋은 게 어디 있겠나. 나는 지금도 그 생각을 하면서 오늘 우리 제주도 큰 스님들한테 참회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쨌든 자세한 얘기는 문의, 질의를 하면 응답하는 것으로 인사 말씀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